왜냐면 지금 호피 티, 이거 폴라 티 18,000원에 올려드렸는데 지금 대박이었잖아요.
안녕하세요.
그래서 제가 공장에다 지금 더 그냥 이거 원가 보지 말고 만들어 줘라. 그래갖고 지금 만들고 있으니까 그거 18,000원에 지금 허리 밑에 조이는 거랑 설명을 드리게 보여주세요.
음, 음, 음. 네.
그래서 허리 조여서 저렇게 조여서 입으니까 너무 멋지죠?
네, 풀면 이렇게 되고요.
이렇게 네, 그렇게 풀어서 입을 수도 있지만 그렇게 조여서 입고 해서 사이즈는 8899까지 다 됩니다.
네, 이렇게 또 조여서 입고.
지금 우리 언니가 77이잖아요. 77인데 지금 저한테도 맞고 8899 충분히 되고도 남고요.
음.
스판성 좋고 우리 레깅스 그 시리즈입니다. 레깅스 그 원단 시리즈고요. 해서 18,000원에 주문 주시고요.